안녕하십니까, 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에이치엘비하고 시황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치엘비를 말씀드리면은 오늘 이제 증시가 전체적으로 급락장이었죠. 지수가 이 퍼센트 넘는 급락이 나왔는데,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치엘비는 소폭 하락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횡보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트럼프 대통령이 시월 일일부터 이제 의약품, 수입 의약품 관세를 백 퍼센트 매기겠다, 이렇게 얘기를 나오, 얘기를 했죠. 미국 내 제조시설을 건설하지 않는 제약회사 및 특허 의약품에 대해서 수입 관세를 백 퍼센트 매기겠다, 이런 이제 이 얘기까지 나오면서, 어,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좀 조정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제, 어, 공장 실사 이, 이아이알 보고서가 나왔는데, 그게 이제 브이에이아이냐 오에이아이냐 뭐 이런 설왕설래 논쟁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게 브이에이아이냐 오에이아이냐 그게 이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미 이제 그거는 지나, 지났기 때문에 만약에 브이에이를 받았든 오에이를 받았든, 음? 그거는 이미 이 지난 데이터, 아, 공장 실사에 대한, 아, 에프디에이의 심사 평가이기 때문에 과거보다는 미래가 중요하다. 이미 이제 세 가지 지적사항 받았죠. 세 가지 지적사항을 받았고, 어, 두 가지는 해결이 됐고, 그 중에서 한 가지 남아서 한 가지 또 이제 삼 개월치 이상의 데이터를 취합해가지고 재허가 신청을 내는 게 그게 중요한 거지, 과거의 데이터가, 아, 데이터에 대해서, 어, 공장 실사에 대해서 평가가 어떻게 나왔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에프디에이에서 예, 지금도, 어, 항서제약이 데이터를 취합해가지고 재허가 신청을 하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에프디에이가, 아, 리보 병용 간암 치료제에 대해서, 어, 씨엠씨 실사에서 지적받던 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해결하고 기준에 맞게 해결하고 재허가 신청을 하기를 바라고 있다. 에프디에이에서도 결국은 승인해주고 싶은 거예요, 지금. 그죠? 그게 중요한 거지. 에, 과거 실사에서 뭐 브이에이냐 오에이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오에이아이를 받아서 이제 만약에 워닝 레터를 받았다. 아, 공장 실사했는데 에, 이거는 가망이 없다. 그렇게 되면 워닝 레터를 받았겠죠. 그러면 주가는 완전 이만 원대까지 급락이 나왔겠죠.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에이아이를 받든 브이에이를 받든 그거, 어, 그거는 지금 뭐로서는 중요한 게 아니다. 과거, 어, 평가에 대해서는 중요한 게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건 그리고 이제 이아이알 이게 보고서를 이제 냈다라고 하는 거는 어, 아직까지도 이제 재허가 이제 신청을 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이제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게 이아이알 보고서도 이렇게 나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기대감은 여전히 살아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시황을 간단하게 보시면 오늘 어, 코스피가 삼천사백이 붕괴가 됐습니다. 이제 그 원인으로는 원인으로는 어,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가 후퇴했고, 그다음 한미 관세 협상 불확실성이 대두됐죠. 그리고 연휴 앞둔 경계감에 매물이 출회됐다. 예, 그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했다고 하는 거는 이 분기 미국 지디피 확정치가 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어, 미국 경제가 괜찮네? 그러면 이제 금리 인하, 아, 이거는 조금 음, delay를 시켜야 되겠는데 라는 그러한 가능성이 대두되기 때문에 나타난 거고, 한미 관세 협상 불확실성, 이거는 이제 어, 트럼프가 삼천오백억 달러에 대해서 upfront 바로 선불로 지급해라 라고 이렇게 이 얘기를 하고 있어서 불확실성이 아직까지 대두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연휴 앞둔 경계감에 매물이 출회됐다. 추석 연휴가 이제 다음 주부터 어떻게 보면 시작이 되는데, 보통 연휴가 시작되기 전에 매물이 나오죠. 왜냐하면은 이제 예, 한 일주일 동안 만약에 쉬게 되면은 미 증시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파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아니면 추석 자금으로 돈이 필요해서 주식을 좀 매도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추석을 앞두고 이렇게 좀 조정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보시면 오늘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칠천억이 넘게 팔았고, 기관들이 오천육백억 매도가 나왔습니다. 기관 외인들 코스피 기준 해가지고 많이 팔았어요. 그리고 오늘 코스피가 삼성전자, 하이닉스 기준으로 해가지고 많이 하락을 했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삼천이백에서 삼천오백까지 급등이 나온 거에 따른, 나온 거에 따른 이렇게 좀 조정이다. 그렇게 예, 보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정이 일시적으로 나와서 매물이 출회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에이치엘비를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육만 주 매도가 나왔고, 어, 기관들이 이만 육천 주 매수가 나왔습니다. 오늘 이제 지수가 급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매도가 나와서 아직까지는 횡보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이제 주가를 보시면 여러분들 에, 이번에 이 차 씨알엘을 받아서 주가가 구만 원대에서 이렇게 오만 원대까지 이렇게 급락이 나왔고, 오만 원대 횡보를 하다가 오만 원에서 사, 사만 원까지 만 원 더 추가 하락이 나왔죠. 이거는 이제 재무적인 문제, 예, 에이치엘비가 재무적인 문제에 대두되면서 여기서 만 원이 추가로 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과거의 악재가 이렇게 다 반영이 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주가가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횡보를 하고 있다는 거는 다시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진짜 에프디에이에서 워닝 레터라도 받아, 받아가지고 도저히 너희들한테는 어, 승인해 줄 수 없는 약이다라고 했으면은 벌써 주가는 급락을 했겠죠. 뭐 이만 원대까지 빠져버린단 말이에요. 그 이건 아니잖아요. 이건 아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뭐 오에이가 됐든 브이에이가 됐든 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지금 구간에서는. 지금 구간에서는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기대감이 크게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시월 달에 아, 유럽, 어, 종양학회가 있죠. 유럽, 유럽 종양학회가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회사에서 새로운 이제, 에, 뭐, 그 소식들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회사와 관련해서 회사에서 지금 개발 중인, 에, 항암 치료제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유럽 종양학회에서 뭐 새로운 소식들이 또 나올 수도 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기대감이 시월 달에도 기대감이 이, 오히려, 오히려, 어, 부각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유럽 종양학회에서 어, 그렇지만 리버 병용 간암 치료제는 일 차 치료제로 권고한다. 얼마나 중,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아니, 유럽 종양학회에서 보증을 서버렸잖아요. 리버 병용 간암 치료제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시월 달은 호재가 좀 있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구간에서는 횡보예요, 횡보. 여러분들 오늘 거래량 육십만 주밖에 안 되는데 횡보를 하고 있다. 그래서 언제든지 이제 주가가, 주가가 저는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악재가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악재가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 작은 호재만 나와도 주가는 튀어오른다, 튀어오른다. 그렇게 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이제 이, 이 과거에 우리가 이천십구 년도에, 십구 년도에 보시면은 이때 어땠습니까? 주가가 자, 삼만 원대에서 만 원 이하까지 급락을 했다가 주가가 다시 이만 원대까지 상승을 했다가 여기서 팔만 오천 원까지 급등을 해버렸잖아요. 바닥 대비 팔백 퍼센트가 급등이 예, 나왔다. 팔백에서 구백 퍼센트 거의. 근데 이게 상승했던 원인이 뭔, 뭡니까? 특별한 이유 없어요. 뭐 위암, 위암, 위암 삼 차 치료제잖아요. 삼 차, 이때 위암 삼 차 치료제예요. 위암 삼 차 치료제가 뭐 엔디에이 신청, 뭐 기대감, 그 기대감 때문에 급등을 해버린 거예요. 이렇게 바닥에서. 그죠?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바닥에서 이때 이제 공매도들 공매를 많이 쳤단 말이에요. 근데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초시키지 나면서 공매들 파산하는 공매들 많죠. 위암 삼 차 치료제 가지고 이렇게 급등시켜버린 거예요. 팔백 퍼센트를. 그죠?
그러니까 재료는 여러분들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다. 재료는 지금 구간에서 이 재료가, 재료가 여기서 터지기 시작하면은 얼마든지 급등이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 뭐 예를 들자면 항서제약이, 항서제약이 에이치엘비에 뭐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한다든가, 뭐 그것도 호재죠. 근데 그게 될지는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런 기대감이 또 살아나면은 주가가 또 급등이 나와버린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제 유럽 종양학회에서 뭐 새로운 소식들이 나온다든가 시월달, 그죠? 그런 기대감이 있으면은 주가가 또 급등 나오고, 아니면은 뭐 어, 리버복용 간암 치료제 재허가 신청 뭐 시월달에 한다든가 십일월달에 한다든가, 어, 그죠? 그럼 그런 소식들 나오면 주가 급등해버려요. 다시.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이제 기대감이 지금 이 회사에 대한, 아, 주가 상승의 기대감이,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이 아직도 살아있느냐, 아니면은 뭐 기대감이 아예, 예, 사라졌느냐, 그게 중요한 건데, 굉장히 기대감이 많죠. 아직도 리버 복용 간암 치료제 재허가 신청 언제든지 할 수가 있죠. 기대감이 살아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언제든지 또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니면 시월 달에 유럽 종양학회에서 뭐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든가, 그죠? 항서제약에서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해가지고 뭐 에이치엘비에 투자를 한다든가, 뭐 예를 들자면 그, 그런 그 소문에 지금 들고 있는데 가능성이 있죠. 어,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기대감만 살아나면은 주가는 이 급등이 나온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바닥에서 여러분들 지금은 주가가 이게 다 악재가 이렇게 반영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씨알엘 받았고, 그 다음에 재무적인 문제 때문에 이렇게 만 원이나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바닥이에요. 지수가 이렇게 급락한다고 해서 주가가 좀 조정이 나왔다고 해서 이 주식을 지금 뭐, 어, 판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왜냐? 지금 바닥이니까. 바닥이니까 언제든지 올라올 수 있는데 지금 파는 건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지금 가지고 있는 물량은 좀 가져가는 게 좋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 상단에 연락처가 있으니까 연락처로 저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미래가 중요하다. 그죠? 과거 공장 실사에 대한 에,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고 향후, 향후 앞으로 전개될 그런 호재들, 나올 호재들이 언제든지 이, 이 호재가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